네, 한국선급에 근무하고 있는 유진호라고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이 발표 드릴 제목은 미일 조선해운의 안보입법 그 현황을 한번 살펴보고요. 그렇다면 우리나라가 취할 수 있는 이런 부분을 고려가 가능하지 않을까, 고려 가능한 접근법을 살펴보았습니다. 앞에 이 세 분의 이 박사님들의 발표 내용을 쫙 압축해갖고 하나의 문장으로 만들어 보면 아마 이 문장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경제안보는 사실상 어떤 안보이다. 근데 공교롭게도 지난주 APEC 경제에서도 어떤 분께서 이 문장을 두 번이나 강조를 하셨어요. Economic security is in fact yada yada security. 이 가로 안에는 어떤 단어가 들어갈까요? 네? 네, 다시 한번요, 이호 박사님. 아, 역시 천재가 계셨네요. <laughs> 네, 맞습니다. 경제안보는 국가 안보입니다. 예. 그러니까 더 이상 경제안보가 옛날과 달리 이제는 국가 안보를 좌지우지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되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한국의 조선 해운산업, 해양산업에서는 어떠한 경제 안보적 관점의 취약 요소가 있을지, 또한 중국의 조선 해운은 어떠한 수준에 와 있는지 간략하게 한번 정리해 보았습니다. 한진해운 파산 이후 지난 10여 년간 한국의 ownership은 계속해서 약해져 왔습니다. 선복량, 선두그룹, MSC와 벌써 7배가 넘게 격차가 벌어졌습니다. 좀처럼 이 격차가 좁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한국 해운선사의 신조계약 점유율 한때 3.9%였는데요. 지금은 8월 기준 1.6%, 사실 5월 달에는 0.6%까지 한국 해운의 신조계약 점유율은 하락이 되었습니다. 그 결과 우리나라 한국 해운선사가 보유하고 있는 이 선박량 3.1%에서 지속 하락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중국의 해운은 일본과 그리스 선사들이 보유한 양보다도 압도적으로 심지어 2배 이상 많습니다. 전 세계 100척의 선박이 있다면 14척이 다 중국 해운 선사가 가지고 있습니다. 지배하고 있는 것이죠.
조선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2000년대 초에 군대를 갔는데요. 그때만 하더라도 중국 조선은 건조량이 4%에 불과했습니다. 20년 만에 55% 과반을 넘고 있습니다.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수주 잔량을 보면 되겠죠. 척수 기준 63%, 톤수 기준으로 66%에 도달했습니다. 이거는 125년 전에 영국에서 steamship 나왔을 때 그때를 제외하고는 일본도 한국도 도달하지 못했던 수치입니다. 66%의 시장을 중국 조선이 장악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그렇다면 선종별로 보겠습니다. 아마 이 그래프는 올해 1년 내내 거의 일주일에 한 번씩 들여다본 것 같은데요. 중국이 922척 벌크선 질 때 우리는 현재 한 척 수주하고 있습니다. 작년, 재작년에는 0척입니다. 탱커선 중국이 1000척 할 때 우리 160척입니다. 컨테이너선 동일하고요. 자동차 운반선 거의 벌크선과 유사한 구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6척입니다. 현대와 기아차 전 세계로 선박을 수출함에도 불구하고요. LPG 운송선 여기 보시면 중국에 추월당했습니다. 현재 남아있는 거는 요 LNG 운송선 하나인데요. 만약에 LNG 운송선마저 중국에 추월에 당한다면 과연 우리는 무엇을 먹고 살아야 되지? Big question mark가 들 수밖에 없습니다. 선박만 그런 거 아니죠, 사실은. 네. 봉제에서 로봇까지 하늘, 땅, 바다, 과거, 현재, 미래 산업까지 중국은 전 세계 제조업의 30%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벌크선, 뭐 돈이 안 되기 때문에 우리가 수주하지 않고 있긴 하지만 40년 전보다 여기 초록색을 보시면 운크타드에 나온 건데 벌크선 비중이 선박의 종류 중에서 오히려 더 늘었습니다. 여기서 과연 우리는 범용 선박, 벌크선, 탱커선, 중소형 탱커 컨테이너선 포기하는 것이 과연 타당한 것일까? 질문을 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우리 사정은 있죠. 빅토리 조선소의 도크가 이미 다 차 있습니다. LNG 운송선 때문에. 그죠? 중견 중소형 조선소는 선박을 수주를 해도 RG가 발급이 안 됩니다. 선수금 환급 보증 못 짓습니다. 네.
선사분들하고 많이 대화를 해봤는데요. 중국에서 지면 한국보다 20%, 어떤 분은 뭐 25%, 아까는 또 30% 말씀하셨는데 더 싼데 어떻게 중국으로 가지 않을 수가 있느냐. 경제 논리 아닙니까? 그러나 문제는 현재 status quo, 중국의 범용 선박 독점 지배 이 구조가 앞으로 장기화가 된다면 국내 중견, 중소형, 심지어 대형 조선의 범용 선박 DNA는 사실상 공급망이죠. 소멸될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고 봅니다. 이러한 현실 때문에 미국 이번에 선제적인 조치를 했죠. 민주당, 공화당, 상하원 다 달라붙었고 무역대표부, 국방부, 재무부까지 투입이 됐습니다. 의회에서 SHIPS 법안이 통과가 안 되니까 대통령이 행정명령을 아예 때려버렸죠. 정부 입법안을 만들어라, SHIPS 법안의 내용을 가지고. 미국의 SHIPS 법안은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이 법은 한마디로 이 기금에 관한 법입니다. 해양 안보 기금. 우리나라의 어떤 해사에 관련된 법령을 살펴봤을 때 아직까지 우리는 이러한 형태의 법은 없는 것 같습니다. 해양 안보 기금을 설립하는 법이죠. 20 billion dollars, 28조 원을 연례 세출 예산으로부터 완전히 독립시켜서 이 기금을 항구화시켰다는 데 특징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이 돈을 가지고 250척 전략 상선대에 투입을 하고, 그리고 그 전략 상선대에 미국의 정부 화물, 전략 화물을 다 얹혀주는 구조죠. 한국해양진흥공사의 현재 출연 자본금이 3조 원이더라고요. 딱 9배가 넘는 것 같습니다. 이 법적 성격을 한번 살펴보면 SHIPS 법안은 한마디로 조선 해운 분야의 공급망 안보입법으로 평가 가능합니다. 먼저 재원을 마련하고 그리고 전략 상선대를 제도화시켰죠. 그리고 이것이 지속 가능하도록 전략 화물의 적취율을 아예 강제화시켜버렸습니다. 그리고 전략 상선대를 결국은 미국 조선소에 지어라 함으로써 production 공급망까지 방어하고 있습니다. 이 법안에는 이 안보, 시큐리티라는 단어가 195번이 등장합니다. 결국은 이 구조 때문에 앞으로 이 트럼프 행정부 시대가 끝난다 할지라도, 다시 WTO 체제가 돌아온다 할지라도 생명력이 지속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요.
특히 트럼프 대통령의 해저산업 지배력 재건을 위한 행정명령에 아까도 양 박사님 말씀했지만 제1조가 상당히 강한 표현이 들어가 있습니다. 미국이 이런 표현을 쓸 줄 몰랐는데요. 미국 조선업의 붕괴는 내셔널 시큐리티, 미국의 국가 안보를 침식시킨다라는 것이 제1조 내용입니다. USTR, 미국의 무역대표부에서 1년 동안 중국의 이 조선해운 산업에 대한 지배구조를 1년 동안 조사를 했거든요. 엄청 연구를 많이 했죠. 그 결론은 뭐냐면요. 중국의 지배력은 주변국, 일본, 한국, 미국까지 포함하겠죠. 그들의 산업체제가 중국에 대한 의존도를 높여서 결국은 경쟁국의 공급망을 소멸시키는 것이다 라고 정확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두려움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어떤 분은 미국의 무역대표부 USTR의 그 301조에 기한 중국 제재가 있으니까 한국 조선은 뭐 기자재 업체까지 포함해서 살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최종안에서는 이 예외 대상 선박에 중형, 중소형, MR 탱커 55K, 80K 벌크선이 전부 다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걱정을 많이 했는데요. 사실 지난주에 유예가 됐죠. 1년 유예가. 전 세계 중국산 선박 중에서 70% 이상의 범용 선박이 모두 사실상 USTR에서 최종안에서 적용 면제가 되어 있고요. 한국 선급에 등록되어 있는 중국산 선박이 몇 척이나 될까요? 네, 200척이 넘습니다. 그래서 올해 하반기 과연 중국 조선소는 여전히 건재할까? 막 찾아봤는데요. 끄떡이 없더라고요. 네. 아무리 경쟁국에 이 보복 조치가 있다 할지라도 그 이유는 딱 세 가지 같습니다. 첫째, 선종 다변화에 성공했다는 점. 대도시에서 지방 소도시에 이르기까지, 그리고 원가 경쟁력, 그리고 선사에게 3달 먼저 선박을 미리 납기할 만큼 유연한 납기 조정 능력, 이 세 가지 때문에 중국 조선소는 앞으로도 끄떡이 없을 것이다 라는 분석이 있었습니다.
일본 2021년 오히려 SHIPS 법안보다 더 빨리 3년 더 빨리 조치가 들어갔는데요. 상당히 이 법을 보고 많이 놀랐습니다. 해사산업 강화법 그리고 사촌인 해상운송법 만들었고 이것을 통해서 일본 조선소의 스마트 야드 구축을 가속화시키고 조선 기자재 산업의 취약 선종을 골라서 지원해 주신 제도를 만들었으며 일본 선사 제발 중국 가지 마세요. 중국행을 사전에 차단하는 것이 가능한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동해 박사님 말씀하신 그 조셀리스 여기에 정확히 들어가 있죠. 선박 도입 첫 해에 감가상각을 30% 몰아줘서 실제로 그것이 비용으로 인정되면 법인세를 그대로 적용할 수 있겠죠. 실질적인 성과 인하 효과를 받을 수 있도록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저는 특히 이제 그 특정 선박 도입 제도가 우리가 한번 그 참조할 만한 가치가 있지 않은가 생각이 드는데요. 보통 선박을 발주하게 되면 선사가 선박 금융 다 하고 그리고 조선소에 그 오더를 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거는 조선소의 합의를 받아서 정부에 신청하고 그래서 정부 조달 금리를 그대로 받을 수 있는 구조를 만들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시스템 하에서는 어떤 효과가 나느냐면 조선소의 합의를 전제로 하기 때문에 조선소는 지금 우리 공급망이 이 벌크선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우리 탱커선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중소형 컨테이너선 지금 무너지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좀 챙겨주십시오. 선사와 그 타협이 가능한 구조가 가능한 것이죠. 선사는 정부 조달 금리와 똑같은 금리를 받음으로써 값싸게 선박을 획득할 수 있고 조선소는 취약한 선종 또는 심지어 미래를 향한 전략 선종까지 선택을 해서 조선소의 설계 능력, 전문 인력, 협력업체까지도 공급망 전체를 유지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입법 과연 효과가 있었을까요? 있었습니다. 이 데이터에 따르면 해상산업 강화법이 2021년도에 제정됐거든요. 그리고 해상운송 강화법이 개정법이 23년에 있었는데 일본 조선소의 신조 수주 600만 톤을 1000만 톤 수준으로 쫙 유지가 시킨 그 계기가 되었죠.
6월달 미국의 SHIPS 법안 참조해서 일본도 일본 국토교통성, 우리나라의 해양수산부죠. 그 안에 선박산업 변혁 실현검토회를 새로 만들었습니다. 이들이 우리도 있어서는 안 된다 것이겠죠. 자민당, 미국이 28조, 우리는 10조 원 기금을 만들자. 긴급 제안서를 제출했습니다. 그래서 자민당의 정무조사의 이 긴급 제안서를 보면 이 선박을 경제안전보장 추출법, 여기도 뭐 공급망에 관한 법인데요. 22년도에 이거를 경제안보의 위기 때문에 저 법을 제정했는데 그 안에 특정 주요 물자에 선체를 포함시켰습니다. 특히 이 결론의 부분이 조선업이 망하면 나라도 망한다. 조선교우가 호로베바 쿠니모 호로부. 상당히 강한 표현이죠. 이것이 이 트럼프 대통령의 그 대통령 행정명 제1조에 있는 것과 똑같지 않습니까? 네, 우연인지 똑같이 표현한 건 의도적인 것인지 몰라도 상당히 강한 표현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법을 고려할 때, 그리고 우리는 어떤 부분이 이미 돼 있고 어떤 부분은 뭐 준비 중에 있을지언데 우리 국내 제도는 한계가 많습니다. 국가첨단 전략산업 보호에 관한 법이 있지만 여전히 이제 규제 쪽에 가깝고요. 국가 필수 선박 제도가 있었지만 여전히 이것도 지원보다는 규제에 가까웠습니다. 친환경 선박법상에 돈을 지원해주는 상당히 좋은 제도가 있지만 올해 한 척당 받을 수 있는 금액은 20억 수준에 불과합니다. 수출입 선박 국적 화물의 이제 운송률이 11%에 불과합니다. 일본하고 비교해봐도 절반에 미치지 못합니다. 어떤 분은 얘기합니다. 그 한국해양진흥공사법상 해진공이 있기 때문에 한국해운은 문제없다, 조선도 문제없다 말씀하신 분이 있지만 이 재원의 규모 자체가 너무나 제한적입니다. 그리고 이동해 박사님도 말씀하셨지만 달러 조달 비용의 어떤 근본적인 어떤 한계 때문에 외국계보다는 금리가 높을 수가 높은 어떤 상태고요. 특히 중소형 조선소, 중형 조선소, 범용선박 지을 수 있는 뭐 생명줄이죠. 조선소에 선수금 환급 보증 이 RG는 이 법상 원천적으로 차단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해양진흥공사 법상 해운 항만 부분에만 지원할 수 있도록 되어 있기 때문이죠. 이걸 고려할 때 결국 신법은 어떻게든 만들 수밖에 없지 않느냐, 좀 그런 생각이 듭니다. RG에 관한 부분은 너무나 잘 알고 계신 부분이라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고려 가능한 접근법인데요. 미국과 일본의 이 조선해운 분야 안보 입법을 공통 요소를 찾아보니까 딱 5가지가 걸러지더라고요. 첫째는 안보 목적에, 경제안보 목적에 법을 만들었다는 점. 두 번째, 기금을 만들었다는 점. 세 번째, 전략상업선대든 또는 특정 선박이든 제도화를 시도하고 있다는 점. 그리고 과감한 이제 세제 혜택을 부여하고 있다는 점이죠. 특히 미국 선사가 미국 조선소에 선박을 건조하면 최대 몇 프로까지 세액공제가 되냐면요, 40%입니다. 여기에 만약 미국의 KPNI 그리고 미국 선급에 가입하게 되면 추가적으로 5%와 2% 세제 공제 혜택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1,000억짜리 벌크선을 지게 되면 뭐 400억 뭐 돌려받는다는 것이죠. 마지막으로는 해외와 국내의 신조 선가를 이 격차를 해소하기 위해서 엄청난 고민을 했다는 것이죠. 전략상선대에 가입이 된다면 미국의 해수부죠. 해사청에서 Annual Capital Support Payment 라는 이름으로 외국과의 신조 가격 차이를 보전해 줍니다. 대단한 것이죠. 아까 일본은 특전 선박 도입 제도에서 조선소와 선사가 선가를 합의할 수 없도록 정부 지원을 받기 위해서는 이 시스템을 만듦으로써 실질적으로 벌크선 중국까지 말고 일본에서 지읍시다. 대신에 조선소는 이 가격과 이러한 그 혜택으로 구조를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그 합의가 가능하게 되는 게 바로 이 부분이죠. 물론 여기에는 표준선형, 선주 무감독 또는 선주 최소감독 제도도 같이 practice상 존재하는 것도 있죠. 앞에 5가지 요소를 우리나라의 사정에 맞게 한번 짜봤는데요. 우리도 공급망 안정에 관한 이런 일반법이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조선 해운 분야의 해양 안보기금을 만드는 법을 만들게 되면 이거는 특별법적인 우선료를 가지고 혜택을 볼 수가 있고요. 기금은 이제 그 앞에 박사님들하고 또 조선소에 계신 분들, 해운분 많이 논의를 해봤는데 약 3조 원 정도 한번 만들어보자. 저렇게 되면 작년 말 기준으로 해갖고 중형하고 중소형 조선소에게 RD를 발급한 금액의 딱 두 배 이상이 됩니다. 그러면 신조수를 그만큼 2배 이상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또 1,000억짜리 벌크선 같은 경우는 60척을 동시에 지원할 수 있고, 만약 500억짜리면 120척을 동시에 선박금융 지원이 가능한 규모입니다. 또한 상징적인 의미도 있죠. HMM 살린 해진공의 출연자본금이 3조 원이었습니다.
전략상업선대를 만약 우리도 뭐 일본의 특정 선박이든 이걸 제도화해서 우리도 만든다면 뭐 우리도 선박 숫자가 필요하겠죠. 한 160척이 어떠한가. 근데 다행히도 해운협회도 이거를 연구하고 있는데 같은 결론에 도달하시더라고요. 여기에는 뭐 일본의 요시다 이론, 뭐 연준의 이론, 뭐 한국전략연구소, 예, 전시에 필요한 물동량의 퍼센티지를 30에서 한 40% 말까지, 40% 후반까지 잡는데요. 그렇게 되면 160척 정도가 나옵니다. 구체적인 상세한 수치 그런 부분은 나중에 해운협회에서 조만간 발표를 할 예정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세제 혜택. 만약에 여기에 3조를 정부에게만 기대는 것이 아니라 민간도 여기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한다면, 그래서 민간 합동 펀드가 되는 거죠. 세제, 세 공제 혜택을 주고 계좌에 대한 재산권도 인정해 준다면 상당히 해볼 만한 구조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RG에 대해서 민간은행 책임자에 대한 어떤 문책 그런 부분이 사회적으로 상당히 문제가 됐었죠. 민간은행도 여기에 그 RG 할 수 있는 금액을 넣는 방안도 고려 가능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신조격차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앞에 세 분의 박사님들의 모든 내용을요, 정책 패키지를 한번 요약을 해보면 딱 이 11개가 도출되더라고요. 네. 책자에 보시면 조세 리스트에도 다 나와 있죠. 네. 산업계 자구노력, 뭐 우리가 잘 쓰는 장점은 그대로 두고 우리도 한번 표준선형위원회를 선사와 조선소 KR 같이 한번 만들어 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일본은 1960년에 이걸 만들어서 경쟁을 키웠고, 그래서 다수 선사가 다척 약 20척 정도를 공동으로 표준선형으로 지을 수가 있다면 가격은 중국과하고 지금 20% 차이가 난다면 최소한 7%까지 다운시킬 수 있지 않느냐. 앞에 있는 신조 성과 지원제도와 같이 한다면요. 선박을 새로 짓는데 설계비가 50억이 든다고 합니다. 이것만 한다면 50억 벌써 다운시킬 수 있죠. 이상의 내용은 사실은 그 맥넷에서 이 한 권의 책에 전부 다 담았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 책으로 상세한 내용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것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